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룰러입니다. 오늘은 제가 네, 바로 어, 배드워즈를 다시 이제 그, 어, 이번에 아는 친구와 같이 배드워즈를 해볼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악천이라고 합니다.
네, 바로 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또 이제 어, 이길 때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예.
오, 네, 아마존 나왔네요. 아마존. 그리고, 그리고 이제 저희 둘 다 이제 엠브이피 플러스입니다. 네, 그래서 많이 좀 이길 확률이 좀 있어요. <laughs>
사, 아, 예.
예? 예?
음.
뭐, 끊겼어요, 목소리.
아니, 아니, 아니.
아, 네. 확실히 옆에 이거 키패드 있으니까 와, 좀 편해 이거. 어떤 걸 누르는지 내가 딱 보여줄 수가 있잖아.
음.
막 근데 막 Q랑 그런 거는 안 뜨게. 시작이 안 되니까 나가고 맵을 하나 골라볼게요. 좋아하는 맵 하나 있는데 어, 이 맵, 이 맵. 이 맵 재밌더라고. 이 맵으로 해보자, 이 맵.
아, 아.
음, 이 맵이 이제 그 네, 옥상이라고 네, 맵이 있습니다. 루프탑이죠. 아, 또 안 모이는데 뭐 브이아이피 한 명 엠브이피. 이거는 좀 그 비등비등한데 재밌겠다. 아, 일단 빨리 마크닉을 바꿔야겠다 내가. 아, 구 초, 팔 초, 칠 초 시작됩니다.
음, 지터 클릭이라.
바로 이제 뒤로 오셔서 금으로 막고 이제 그 철로 공격하고. 아니 뭔 소리야. 어, 안 그지 맞지. 금이 안 나오네요. 금 하나. 아, 엄청 많이 바꿨네.
바로 오른쪽으로 오세요.
알겠습니다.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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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쟤네는 왜 위쪽으로 입고 있냐? 왜 지금 닌자 브릿지 바닥 해주시, 아, 빨리빨리 해주, 해주실 수 있어요.
아, 바로 죽, 죽일 텐데?
네, 저 지금 한 명 입고 있으니까.
혹시 블럭 있나요?
네, 저 있어요. 아,
<laughs> 블럭 있냐 물어봤는데 죽으시면
아니, 그니까 있는데. 아, 블럭 없어요, 거기서? 아, 부수세요. 아, 자살.
되실까요?
네.
상대는 저 공격을 하러 간, 간, 간 거야? 아니, 그 부수라고.
아,
<laughs> 그, 그, 있지? 그, 이거를 부수라고.
아,
어. 그 말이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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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아, 사실 유튜브 한번 할게요. 양보하기 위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 벌써 중앙에 에메랄드 먹고 있는 사람인데? 큰일 났다, 빨리 빨리 가자. 얘네 이제 아마 공격할 거야. 아니, 그저 한번 들어서 다 부숩시다. 한 번에.
왔네요. 다구리 깝시다.
자, 얘부터 한 마리 컷. 나머지 한 마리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없어요. 죽었잖아요.
아, 그러네요. <laughs>
혹시 어디 가시?
갑시다. 저희 좀 중앙으로 좀 있죠, 이제?
우리 노랑팀은 싸운 중인데, 아, 딸피예요. 쟤 한번 잡으세요.
죄송한데 어, 어디 있는지 몰라요. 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쪽 가시구나.
이제 공- 공격합시다.
네.
그 가운데로 있자. 이거 저, 저 핑 부수자.
오, 오,
오. <laughs> 아, 그리고 제가 또 신기한 거 하나 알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게, 이게 그게 있어요. 아, 좀 뒤로 가보세요.
<laughs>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를 보면 절대 모른대요. 네, 이거를 모른대요. 이렇게 하면.
오, 왠지 뭔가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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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저 뒤에서 이쪽으로 와보세요. 뒤에서 달려서 와보세요.
뒤에서요?
네. 좀 그지 않아요? 네, 네.
오, 네.
뒤 한, 점프해서.
오, 원래 물
그래서 이쪽에다 할게요.
심장, 심장 쫄렸네.
그래서 이쪽에다가. 네, 그쪽으로 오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오, 오, 어, 아, 날카로운 좀 붙이고 올게요.
<laughs> 갑시다. 알겠습니다. 여기 핑크 있으니까 찌르죠.
으흐, 어, 그냥 보호를 붙이겠습니다.
네.
하나 부족하기 때문에.
이번에 오세요. 올, 올 때 조, 네, 올 때 조심하고.
핑크 쪽으로요?
다이아 저 하나 있어요.
아, 맞다.
오씨. <laughs>
핑크 벌써 아니네.
저거 도끼 가져갈 테니까 부숩시다. 도끼 챙겨갈게요.
네.
가져, 가져, 가져. 님이 한 명, 한 명 잘라오세요.
화염구 던진대. 원, 여기 원거리가 한 명인데요.
한국 하나밖에 없겠지. 오씨!
어, 블루,
아, 죽을 뻔했어. 오다가.
블루팀한테 통수, 아, 양각을 잡혀버렸네.
아니, 죽어. 자살했어. <laughs>
<laughs> 아니, 하지 말라, 그거.
아니, 그냥 점프를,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점프를 실수했다고, 점프를.
아, 그,
아, 스트레스 저 도끼 만들어 놓을까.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저 도끼 부숴.
에헤.
아,
갑시다. 어딨어, 근데?
가고 있어요.
떨어진 것 같은데.
<laughs> 조심하시고.
이게,
함정이니까 블럭 깔지 마시고. 다, 오, 부쉈어? 나이스 핑크.
아예. 핑크 딩.
오!
굳이 부셔진 데를 꼭 가야 됨?
아, 그런가? 아니, 그니까 컷을 내자 이 말이지. 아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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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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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 아니, 내 좀 가게 좀 해달라고.
가, 같이 가? 같이 가?
그니까 블럭 좀 설치해달라고.
아,
따나. 아, 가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에.
우리, 저 다이아 두 개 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이길까요?
아니, 아니, 잊지 마세요. 아.
현타 올 것 같은데.
아까 아니라 이게, 이게 딱 그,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 무조건 점프하게 돼 있어.
옆집 먹고 올게요.
알겠습니다.
<coughs>
아. 다이아를 저 빨리 만들게요, 저.
노랑팀 찌를까요?
네?
노랑팀 맛있을 것 같은데.
부숴도 돼요.
오케이.
에메랄드 좀 챙기자, 우리도. 어! 여-, 여기 옐로우 있다, 옐로우.
어디, 어디?
나 지금, 아, 죽었어. 에메랄드 먹고 있는데. 뭐지, 나 왜 졌지, 내가? 아, 쟤 그, 날카 붙었네, 검이. 어쩐지. 그니까 좀, 검 좀 빨리 업글 하세요.
당신이 엮으라면 안 됩니까?
그니까 좀 모아달라, 이 말이지. 저, 저희 집에 다이아 몇 개 있어요?
없어요.
그래요?
저희 그지예요.
와, 근데 이거 함정 진짜 잘 해놨다. 진짜로. 다 속을 것 같지 않아요?
네.
하나 있네. 뭐야, 하나밖에 없네, 근데. 일단 저희가 오늘 목표는 우승이기 때문에 우승에 달려보도록 할게요. 이거, 이, 이쪽도 이렇게 해놔야겠다.
아, 침대 보였는데. 하, 아깝네.
힘들게 하네.
아, 침대 보였는데 아깝다. 예, 연결해놨음. 바로 노랑팀 러시하면 갈 수 있어요.
왜?
어디 보자. 우리 다이아 한 개 더 있네. 근데 어딨음? 우리 왜 각자 안 일어나지?
제가 하고 있어.
오.
점프 조심하고.
하. 이런 점프 따윈.
이제 에메랄드 먹으러 갑시다. 따라오세요. 뭐야? 나침반 뭐야 이거?
옳지. 뭐야.
도전과제 달성이라는데. 야, 뭐야 얘 자꾸 옐로우 얘. 와, 얘 날카있어가지고 그렇다니까. 얘 죽이자 옐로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뒤에 뒤에 그린 뒤에 그린 뒤에 그린 뒤에 그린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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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케이, 오케이. 타고, 타고.
<laughs> 그 다구리에는 장사가 없어 친구야.
컷.
어. 나이스.
오! 발 빼, 빼, 빼. 나 고블린 됐어.
왜 왜?
우리 집 에메랄드 네 개에다 다이아 세 개.
나이스. 우리 집 여기야? 우리 집 어디야?
날카로운 업그레이드. 우리 집 내가 알아, 알아, 알아.
어, 지금 여기지.
아, 잠깐, 저 점프 조심해야 되는데.
오라고 야, 뒤에 따라오는데 누구?
누구?
에이, <laughs> 점프 점프 조심하고. 봐봐 봐봐.
<laughs> 저, 저 지었어?
아니 뒤진 게 뒤졌으면 나 지금 빡쳐가지고 접었지. 점프 조심하고.
어! 어, 심장 졸려.
아,
심쿵 당했어.
네, 지금 저걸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 그리고 얘 공족도 빠르면 좋대요. 에메랄드 다 넣어놓고. 나이스. 우리 에메랄드 더 모아서 우리 갑바 맞추자. 다 갑바.
오케이.
에메랄드 이거 다이아였다.
할 거면 하얀 팀, 하얀 팀이래. 이, 그, 누구 팀이었지? 한 명 조지러 갔다 올까?
아니 그럴까? 아니 우리 좀 다이아 모았다가 우리 좀 우리가 센 걸 보여주자. 야, 나, 나, 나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아우, 계속 심장 쫄리네. 어디, 어디?
나 이거 좀 먹고 있어 에메랄드. 야, 뒤에 그린 온다.
오케이. 어머니 좀.
바로 째고. 아, 나 두 개 생겼어. 야, 야, 그린, 야, 위에 이거 그린 아니야?
일단 갈까? 많이 생겼어? 그림 맞네.
두 개, 두 개 생겼어. 도, 도와줘야지. 도와줘야 되지? 도와.
가자, 가자.
뭐야 이거?
좋았어. 파이널 킬이었네.
죽으면 무슨. 음. 아, 뭐 그러네.
파이널 킬이라서.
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나 지금 에- 에메랄드 두 개랑 다이아 세 개.
오, 그린. 아, 예, green, red.
<laughs> 빨리 와. 야, 야, 자, 이제 뭐게, 오게, 오게.
Fake, fake. Fake, fake.
뭐게. 아, 뭐야? 에?
아, 빼네?
아, 뭐야? 이, 이건 또 당해야 재밌는데.
뺀다, 뺀다.
야, 근데 신기하다, 다이아 이거. 위에 뜬 거.
어디 어디 갔어? 여기 갔어?
내가 이거 업그레이드 해놓을게.
조질까?
어, 야, 조져. 아, 아, 아니, 이쪽으로. 어그로 끌어.
네. 그냥 가자.
에, 죽인, 죽이는 거 한번 보자.
집 가자. 채굴강? 오케이.
이게, 이게 엄청 빠르다.
뭔데?
그러니까, 공속이 빨라져, 공속. 우리 한, 한 명만 오게 이거. 아, 딱 하면 될 텐데. 다이아도 몇 개 있냐? 에, 엔상에 넣지 말고 상자에 넣어.
다이 없어 근데.
아, 그래.
방금 철 나온 거야 철. 혹시 몰라서. 어딨어 근데?
나 지금 에메랄드가, 야, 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우리 왜 이렇게 각자 행동을 좋아해?
아니, 옐로우가 에메, 애들 에메랄드 먹고 도망, 도망 다니는데.
알았어 알았어. 그 옐로우 조치로 하자.
야, 자, 한번 족치자.
응. 옐로우 쪽 갈까?
나이스. 야, 죽였어, 옐로우 죽였어. 아, <gasps> 에메랄드 두 개랑 다이아 여섯 개, 금 일곱 개, 철 아홉 개.
그대로 가자.
야, 야, 도와줘.
그럼 가자.
아, 빨리, 빨리. 아, 저 맞아, 진짜, 맞아, 진짜 와줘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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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야, 얘한테 좀 다 잃어.
어딨어 어딨어?
아, 제발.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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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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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레드야? 나 뒤에 가고 있어.
어, 아, 씨, 빨리 와주지.
아,
템 많았는데.
옐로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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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게이렉, 아, 네! <laughs> 나가 이디였어.
다 죽었어. 야, 한 명 당했네, 그래도.
야, 왜, 야, 두 명 다 당했는데?
음. 아, 근데 좀 아쉽다. 많이 얻었네. 얘네 멍청하다. 어, 개웃긴데? 그지?
응. 우리 금 있음?
야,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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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흑요석으로 집 막을래?
흑요석?
어, 흑요석으로 다 막자.
쌉가.
아, 근데 이게 저 그린, 그린인가? 그린이래. 옐로우 때문에 좀.
어딨어, 근데, 너 또?
다이아, 에- 에메랄드 털러 가고 있거든?
또 혼자 가버리고 또 도와달라고 또 그럴 거지.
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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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아, 진짜, 진짜 도와줘.
개새끼야.
아니, 여섯 개 했다고, 에메랄드 여섯 개 했다고, 여섯 개.
알았어, 알았어.
아, 빨리, 빨리, 빨리 하죠. 여섯 개.
아니, 어디인지 말을 해야 가지.
에메랄드. 나, 나, 오케이. 됐어. 나, 나 여섯 개 했어, 지금.
내가 말할게.
음.
나 차량 가. 오, 얘 왜 이래? 얘 사거리 왜 이래? 미친.
함정 안 오게. 너 죽었어?
사거리 왜 이래? 어, 사거리 개오지네. 역시 핑 차이는 대단해.
야, 오는데? 왔다. 와, 티, 와, 티, 티엔티 깔았네.
뒤었어, 뒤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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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막아야 돼, 빨리 막아야 돼.
빨리, 빨리, 와, 와, 와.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야, 우리, 우리가 이제 대놓고 흑요석으로 막자. 다가빠는 좀 다음에 맞추고. 야, 다 부숴봐, 이거.
내가 막아야 돼. 우리 손 옆에, 아, 아니다.
빨리, 빨리. 야, 야, 저 온다, 쟤네 온다, 쟤네 온다. 아, 저, 아, 저 막아.
아니, 빨리 막아, 막아.
야, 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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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잘못 설치했는데, 계속을. 아. 아, <laughs> 잡았어?
아, 잡고 있어.
빨리 해, 어떻게 빨리 해? 어.
아, 러브샷 했어.
오케이, 나이스. 야, 그, <laughs> 그랬으면 됐어.
어, 탈락했다.
누가 탈락해?
레드.
아, 그래, 아, 부서졌었어?
그런가 봐. 그럼 나 파이널 킬인가?
야, 우리 더, 더, 더 찾아보자. 와, 야, 부쉈다. 이거 엄청 오래 걸린다, 이거.
음.
근데 흑요석 다 캐까자.
이제 러시 할까?
어, 이제 슬슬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에메랄드 더, 더 털어오고. 우리는, 와, 근데 이거, 이거 함정 덕분에 사는 거야, 우리 아까.
가자, 가자.
그 함정 당해가지고. 함정빨이지. 야, 다이아 좀 모았다. 한 번에 더 가자. 야, 야, 우리 이제 중앙에서 에메랄드 한 번에 다 먹고 집 좀 더 막자.
야, 레드에서 올, 아, 여기 올라가는 게 좀 만들게.
응. 좀 몇 고, 먹고 있어.
우리 쪽 올라.
너 좀 맞아야 될 수도 있다.
알았어, 올라가는 게 만들었다.
아무도 안 먹네, 이거. 다 먹어야지, 내가.
개득이 지금.
일단 다갑을 맞출까? 근데 뭔가 다갑을 안 맞춰도 될 것 같아. 다갑 일단 다, 다갑 맞출게, 그러면. 야, 여기 힌트! 아, 너구나. 깜짝이야, 씨.
나, 나. 힌트 무리야.
어.
이번에 딱 우리 강 나는데? 노랑팀 갈까?
노랑팀? 노랑팀 어디 있는데? 야, 어, 어떻게 부수게?
노랑팀 저쪽. 어?
어떻게 부수게? 야, 근데 좀 은근히 쉬워. 야, 야, 야. 에메랄드가, 야, 야, 아니, 저런 게 은근히 쉬워.
쟤 폭발유리. 갈까? 가?
지금 가자고? 아니, 좀 정비 좀 하다 가자.
그래.
이거, 이거 다, 다, 다이아 못 먹겠다. 야, 야, 우리 둘이 에메랄드 사가지고, 오케이?
가자, 일단 집 가자. 엔더 진주.
어, 어, 지금 다 모았거든, 그러면? 집에 에메랄드 더 있으니까. 오케이.
가자, 가자.
같이 먹고, 우리 둘 다 일단 그, 사는 거야. 가위, 가위 사고, 오케이?
응.
곡괭이 너 맞춰. 오케이, 여덟 개다.
가자, 가자.
딱 여덟 개다.
가보니까 누가 지금 우리 거 부시는 거 아니야? 그냥 개꿀잼인데.
음, 절대 못 부숴, 근데. 다공 아니면 진짜 엄청 오래 걸려가지고
이쪽 만들어놨어.
팔아버릴걸. 다,
얘 혹시 모를까 그냥 두를까?
어? 어, 어.
혹시 모를까 두자.
다른 뭐, 다른 색깔로 완전히 둘러놔.
양털, 양털 방어한 것처럼.
이거를 그러면은 철, 철이랑.
야, 일로 와봐.
응?
아, 뭐야. 잘못 샀어. 잘못 샀어.
네, 잘못 썼어?
야, 너 일단은 그 이거 사, 이거 사.
뭐 샀는데? 그래 봐야 다이아 왜 이렇게 많이 냈어?
가위 하나 사.
샀어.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이아로 팀 뭐 할까?
아니야, 하지마. 그 더, 더 아- 아꼈다가, 아니, 더, 더 모았다 해야 돼.
근데 할 게 없어.
그러니까 더 모았다 하자고. 가자고.
차라리 보호를 하지.
아, 뒤에 먹으라고, 엔더진주.
팔? 알았어. 일단 그럼 여기 넣는다.
들어가서, 어, 야, 잠깐만. 투명한 포션이 몇 개지? 아, 두 개씩 되네.
에메랄드 몇 개 필요해?
가자, 가자.
야, 두 개, 나 이미 나 두 개 있어.
어, 진짜로? 줘봐, 줘봐, 줘봐.
어. 여기 창고에 두 개 있던데?
넣어놔.
먹고 갈까?
어, 투명화도 먹자. 투명한 엔더진주 있지?
어.
유리는 손으로 부숴. 티엔티는 하지 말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일단 블루가 없어서 좀 좋겠는데. 블루.
별로 안 올 거야.
가자, 가자, 가자. 끝장 보자. 이게 풀 세팅이 아니라 그냥 부수려고 이제 하는 세팅이어서. 에, 투명 올려 바로 먹어라.
오케이.
와라, 와라, 와라. 야, 야, 오, 씨.
먹어봐. 먹어?
야, 아니, 먹지 말고 일단 깔아놔. 깔아봐. 앞, 앞에 더 깔아놔봐, 양털. 양털 더 깔아놔봐. 여기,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아래. 조심히 깔아.
오, 어, 예, 깜짝이야.
빨리 깔아, 빨리 깔아. 야, 그리고 우리가 투명 포션 먹은 다음에, 야, 쟤네 온다. 빼빼빼빼.
찍기, 찍기, 찍어.
야, 어, 야, 갈, 들어갈래? 아, 뭐야. 아,
아니, 다 쓰시자. 아.
아. 야, 뭐야. 야, 야, 너 티피 했는데, 이거? 아니, 티피가 아니라, 야, 우리 집 한번 들어왔다.
컷!
뭐야. 니가 쓴겨?
어.
음, 부셨네. 너도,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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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옐로우는 그냥 주시면 돼.
오케이. 야, 블루만 남았지, 그럼. 깜짝이야.
일단, 일단 우리 그냥 존버 탈까?
아니야, 그냥 가서 블루 잡으러 가자.
일단, 일단, 일단 너 철셋 맞춰, 철셋. 금 많잖아.
철새시야, 나.
어?
<laughs>
어, 어딜 봐서 딱 봐도 금셋인데. 아, 양셋인데.
철새시라고. 철새.
<laughs> 아, 그래? 아, 나 이거, 이- 아, 이거 리스펙.
야, 저 온다, 저 뒤에 온다, 뒤에 온다고, 온다고, 온다고. 오, 우리, 우리 거 못 부술 텐데? 야, 우리가 못 부술 텐데?
그래, 맞아.
쟤네 뭐하냐?
야야야, 야, 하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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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구.
빨, 빨리 만들어, 만들 거면.
안다, 안다.
됐어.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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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왜 밀치기 왜 이래? 미친.
<laughs> 제발.
이길 수 있어. 오! <laughs> 리치 개오졌다, 저 사람.
됐어. 마지막 됐고.
갈까? 아야. 갈까?
어, 가자, 이제.
아, 내가 모르게 다, 다 뺐다. 미안하다. 자원 다 뺐어. 야, 일단 혹시 모르니까 그거 갖고 하자. 티엔티 몇 개? 티엔티 몇 개 가져가고. 일단 금 이거 한다? 열 개?
어, 어,
나머지? 아, 아니네. 아, 이거 그러면 회복구역?
어, 아무거나 해. 가자. 아니, 아니, 회복구역을 왜 해? 아, 그냥, 그냥 아껴, 그냥 아껴, 아껴, 아껴.
그냥 한정구역 하나. 아, 일단 놔둬. 갈게요.
가자, 가자, 가자. 블루 남았지? 와, 근데 개오졌다, 방금. 근데 어차피, 어.
근데, 근데 옐로우 한 명이 나, 남아있어가지고 불안하다.
아, 근데 뭐 부술걸? 아, 부술 수도 있.
옐로우 한 명.
괜찮아. 그 한 명이 설마 딱 뭘 하겠어.
우리 그때 졌잖아. 그 한 명 때문에.
우리가 공속 빠르잖아. 그것만 믿고.
<coughs>
블루는 어딨어? 나 블루를 본 적이 없는데.
나도 본 적이 없어.
이쪽에서 소리 나는데? 이쪽으로 가자. 어, 맞네.
블루 저쪽이다.
맞네. 소리 맞네. 소리가 났어. 티엔티 소리가. 야, 가자, 가자. 있자, 있자.
어허.
블루 약한데? 화염구 들고 있어. 어, 너 어떻게 해야 돼, 저거를. 오, 깜짝이야. 아, 아니, 너 활 없어?
어.
아. 야, 야, 이거, 이거 그냥 더 정비하고 오자.
아, 근데 다 그래.
아, 스트레스 받게 하네. 쟤는 왜 깝치는 거야, 진짜로. 다음번엔, 다음 공격에는 이제 회피하는 척 하면서 딱 들어가는 거야.
엔진 가져가자.
일단 옐로우를 혼내고 싶은데.
옐로우 있어, 있어, 있어. 위쪽에.
우리, 우리 집 쪽엔 아니지?
아, 우리 집 쪽 아니야.
야, 우리 진주 사서 빨리 와.
에, 우리 집 쪽 간다. 우리 집 간다.
온다고?
우리 집 가. 그래 봐, 나 양각 잡을게.
진짜 오는데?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양각 잡자, 양각 잡자.
어, 뒤 온다, 뒤 온다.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온다, 온다.
아니, 얘, 그, 안 될걸? 기다려봐.
와, 얘 활 있어. 아! 개 같은 거. 됐다, 됐다. 얘만 잡으면 된다.
어,
나 안 보지.
어, 너 몰라.
아,
아, 야, 너 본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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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잡았다.
아! 너 왜 이렇게 잘하냐? 나 혼자 잘하는데?
아니, 어, 다시 하고.
일단, 일단, 일단 다시 양털방어, 양털방어. 다시 양털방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팀강까지.
마지막 싸움을 한다.
됐어, 끝났어. 보호사. 야, 우리가 이제 진주 사고 같이 가자, 오케이?
너 진주, 너, 음, <laughs> 그거 몇 개 있어?
줄게, 줄게, 줄게. 먹어, 먹어. 야, 너 진주 하나 있어? 진주 하나 있어? 아, 그, 이, 이거, 이거, 이거 하나 있어, 이거, 이거.
어떤 거?
에메랄드, 에메랄드.
없어, 없어.
없어?
너 없어? 가져, 다시 갔다 와야 돼?
아, 세 개 있긴 한데. 아, 아니다, 그냥, 그냥 진주만 설치하고 공격하고.
차 egg bridging 살까? 그러면?
어. 야, 야, 그- 그거를 두 개 사가지고 네가 오른쪽에 하고 내가, 내가 뭐 왼쪽에다 설치할게.
Egg bridging 사.
오케이? 그러니까 그, 그렇게 하면서 정신사납게 하자. 에메랄드 세 개인데? 아, 하고, 아, 그러니까 넌, 넌 진주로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니, 금 몇 개 있어.
마지막 전투를 시작한다. 야, 너 일단 너 티엔티 이거 가져와.
가자, 가자.
티엔티 두 개. 상자 있네.
가자, 가자.
<coughs>
아, 마지막 공격이다.
오케이.
공격이 이제 끝내야지. 어.
나 떨어질 뻔 해가지고 지금 시상 쫄렸네.
오씨, 죽을 뻔했네. 와,
뭐야, 나 어떻게 온 거야? 야, 잘못 왔다. 저쪽으로 하자.
일로와, 일로와.
그쵸, 그쵸. 애매한 능근 많이 먹었네. 먼저 가.
여섯 개. 이거를 이번에는 피하는 척 또 하는 거야.
뭐야.
들어와, 빨리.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에, 조심해. 왜 안 뛰어지?
야, 야, 활, 활, 활. 야, 뒤에, 뒤에, 뒤에. 야, 야, 안 맞는데. <laughs>
홀리 쉣?
야, 야, 잡아, 잡아.
야, 오케이. 오케이.
야, 잡아, 잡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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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야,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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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내가 체력 부실게.
부숴, 부숴, 나이스.
오케이! 부셨어.
뒤치기, 뒤치기, 야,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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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우리 이길 수 있어.
잡아. 나이스.
오케이.
와, 개 잘했다, 게임. 야, 됐어. 와.
끝났어. 아, 이겼다.
와, 야, 개 잘했어, 우리.
오케이, 오케이.
와.
너 자신.
하, 여러분들 이상, 네, 롤러였고요.
와.
와, 엄청 잘했네, 방금.
그러니까.
자, 마치도록 할게요. 빠빠.
빠.